안녕하세요. 하루를 여는 성경에서 하루를 은혜로 여는 한 말씀 들려드릴게요. 두려움 앞에서 하나님만 믿고 강하게 나아가는 용기의 초대입니다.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은 강하고 담대하라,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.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합니다. 새로운 환경과 낯선 도전 앞에서 실패할까봐 두려워 떨며 첫 발을 떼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었던 한 사회 초년생의 이야기입니다. 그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믿고 두려움을 떨쳐내며 용기 있게 도전했고 닥쳐오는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갔습니다. 그는 결국 두려움은 실체가 없으며 하나님과 동행할 때 어떤 상황도 극복할 수 있음을 체험하고 당당한 사회인으로 성장했습니다. 이 약속은 우리 앞에 놓인 여리고성 같은 문제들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담대히 나아갈 때 무너진다는 승리의 법칙을 보여줍니다. 두려워 말고 나아가세요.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